한 해 동안 무려 580여 명의 여성에게 불법 낙태 수술을 해준 산부인과 의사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심지어 8달 된 태아까지 낙태시킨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보도에 여홍규 기자입니다.
임신 7개월 된 태아를 낙태시키는 장면입니다. 수술로 숨진 이 태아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완전한 사람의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. 서울 면목동의 한 산부인과 병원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무려 580여 명의 여성이 이 병원에서 불법으로 낙태 수술을 받았습니다. 병원장 오모 씨는 수술비로 한 사람당 적게는 10만 원에서 많게는 100만 원 가까이 받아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본인이 와서 해달라고 그러는데 그 회유를 못하고 제가 했어요.
오 씨는 지난 4월에는 임신 8개월 된 태아를 낙태하려다 태아의 목숨이 끊어지지 않자 38시간 동안이나 병원 구석에 방치해 숨지게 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
이 여러 가지 과정상 뇌성마비가 될 것 같아갖고서는 불안해서 그랬어요.
오 씨는 또 숨진 영아의 사체를 병원 적출물과 함께 폐기물 업자에게 넘긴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
수정이 되어서 46개의 염색체를 가진 형질이 형성되는 순간 독립적인 인격체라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다른 인간이 이 독립된 인간에 대해서 생명을 해할 권리가 없습니다.
오늘 구속영장이 신청된 오 씨의 경우에서 드러난 것처럼 한 해 동안 우리나라에서 낙태로 인해 세상의 빛조차 보지 못하고 사라져가는 생명은 150만 명이 넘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여홍규입니다.